그러니까 우리의 본질은, 우리 시험은 주로 공유에서 나와. 공유에서. 어디서 나와? 그리고 공유에서 나오고 공유물에 여기에 있지 내부 관계에 보존행위, 이용행위, 처분 변경행위를 주로 물어본다 하시면 돼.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육십칠 페이지로 가. 육십칠 페이지에 오른쪽에 요약집 이 번 봤더니 공유물에 다 같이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 이해하셨지? 이거도 시험에 내. 그러면 여기서 공유를 보는데 우리는 공유물의 내부 관계에서 여기서 보존행위는 여러분들 공유물의 보존행위의 대표적인 게 공유물의 수선이다 이런 거 시험에 나오지도 않아. 물론 수선이 보존행위인데 우리의 물권법의 본질은 내가 이 얘기해서 물권법의 본질은 물권의 침해 시 어떤 구제수단이 있는가 이게 시험에 다 나온다고. 자, 여러분 물권 침해 시 구제수단. 그러므로 보존행위는 물권 침해 시 소유권 침해 시 구제수단이라고 이렇게 써놓으면 돼. 써봐 거기다가. 보존행위에 보존행위는 거기 봐. 밑에 봤더니 공유물의 현상을 유지하는 행위를 말하고 제일 중요한 게 공유물의 뭐라고? 침해, 침해. 공유물의 침해 여기다 동그라미 있죠. 침해. 그리고 지금 여기서 수험생 여러분 지금 갑과 A와 B가 공유자 이분의 일인데 삼 번, 삼 번, 삼 번 소유권 이전, 그 다음에 매매, 소유자 이렇게 을 이렇게 갔을 때 A와 B가 공유하고 있는 토지가 단독 소유로 무단으로 등기된 을 요 녀석이 각종 서류를 위조해서 지 이름으로 등기해 놓은 것이야. 그러면 이게 무효등기란 말이야. 그럼 공유자 한 사람은 무효등기의 명의인에게 침해 제거해야 돼. 그러면 이 A는 자기 지분만을 주장해야 되겠어? B의 지분도 함께 주장해야 되겠어? 함께 그 모양은 좋지만 아니라 이거야. 그러니까 보존행위는 자기 지분을 주장하는 것이다. 꼭 기억해야 돼. 거기다 밑줄 그셔봐. 그래서 뭐라고 되냐면 다른 삼 번 봐. 다른 공유자의 지분 주장은 보존행위가. 거기다 밑줄 그셔야 돼. 다시 한다. 보존행위든 아니든 간에 다 공유자는 하나의 소유권을 구성하는 자기 지분 주장하는 거예요. 공유자는. 남의 지분 주장하면 절대 안 돼.
그래서 요 사람이 자기 명의로 등기가 되어서 공유물을 침해했을 때 이 이분의 일 갖고 있는 공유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는 B의 지분에 대한 손해배상도 함께 청구해야 돼. 이왕에 청구하는 거. B의 지분까지 함께 청구해야 돼. 자기 지분만 주장해야 돼. 꼭 이해해야 돼. 지분권자는 자기 지분을 주장하는 거지 다른 사람의 지분을 주장할 수는 절대 없다. 이렇게 머릿속에 박아놔. 동의해? 그러면 이제 도대체 어느 것이 공유물의 침해냐 이걸 알기 위해서는 이걸 알기 위해서는 관리행위가 어떻게 결정되는가 또는 처분 변경행위가 어떻게 결정되는가 요거 기억하면 돼. 그러면 관리행위는 관리행위는 사용수익하는 행위라고 하지 않았어? 사용수익하는 행위는 지분의 과반수로 된 공유자의 과반수가 아니라. 그래서 외워본다. 관리과. 여기 공유물의 이용 개량행위, 관리행위는 관리행위는 뭘로 정한다고? 과반수. 그럼 만약에 을의 지분 이분의 A의 지분 이분의 일, B의 지분 이분의 일이 갖고 있을 때 요 토지를 A가 사용하려거든, 독점으로 쓰려거든 이분의 일은 소수요, 과반수요? 이분의 일을 넘는 게 조금이라도 넘는 게 과반수거든. 여기는 소수 지분 공유자라고 그래. 따라서 관리행위는 지분의 과반수로 정해짐으로 이분의 일 갖고 있는 A가 독점하면 을의 B의 지분을 침해하는 것이요, 안 하는 것이요? 침해하는 거야, 이제. 그래서 보존, 관리행위를, 자, 다시 해. 관리행위는 지분의 과반수다, 공유물의 수의 과반수가 아니라 이렇게 시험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물권법은, 자, 외운다. 물권, 물권 침해 시 삼 대 구제수단, 물청, 뒤에는 부청, 또 하나는 이 기계적으로 나와야 돼. 백헌의 문화생이라면. 다시 한다. 물권 침해 시 삼 대 구제수단, 물권적 청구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행사할 수 있다니까 그거 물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리행위는 과반수인데 만약에 A가 이분의 일 갖고 있는 A가 독점해서 쓴다면 침해했으니까 물권의 침해, 침해 시 몇 대 구제수단? 어, 또 어디 가서 사 대 구제수단. 그래. 어디 또 다른 데 강사 또 들은 거 아니야? 가슴이 또 철렁해. 머리가 나하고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공부를 계속 같이 하는 이유는 막판에 자꾸 약속을 해서 이제 구월달, 시월달에는 네 시간에 다 끝낼 수 있는 실력을 갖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호흡을 같이 하고 하는 것이지, 무슨 뭐 자세히 하고 자세히 하고 맨날 자세히 하면, 오늘 자세히 하면 삼 주 후에 자세히 한 거 다 잊어버린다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민법 하나의 원리가 있는데 그걸 압축시켜서 반복 반복 해나가자는 거예요. 반복 반복 해나가자 하는 것이 요거라니까. 다시 한번 침해 시 삼 대 구제 수단. 그게 뭐 했다고? 물청, 또 부청, 또 손청. 그럼 물청에는 세 가지가 있느냐에 따라서 반환청구, 제거 예방, 세 가지가 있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해 갔나? 처분행위는 전원에 동의해서 이거 갖고 공부하는데, 자, 여기 한번 봐. 지금 공유자 이 땅에 대해서 제삼자 명의로 이게 을의 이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데 이것이 무효, 매매가 한 적이 없어. 무효야, 무효. 그럼 이 등기는 일부가 무효요, 전부가 무효요? 전부가 무효지. 그럼 여기서 침해 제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방해 제거를 물어봐. 등기. 그래서 제삼자 명의로 등기가 되어 있을 때 A는 어떻게 이 등기를 말소하라고 할 수 있느냐 그 말이야. 그래서 어차피 이 등기는 전부가 무효이면 공유자 각자가 전부를 말소하라고 할 수가 있어. 그래서 A가 단독으로 소제기해서 사 번, 사 번, 삼 번 말소 이렇게 할 수 있다니까. B도 할 수 있고. 그럼 이렇게 돌아가잖아, 소유권이. 됐나? 아니면 꼭 이렇게 하지 않고 다 이렇게 이전해와도 된다는 거야. 진정명의 회복을 이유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등기 말소인데, 자, 여기서 해결했어. 자, 근데 여기서 을인데 을이 매매한 적도 없는데 이 등기 서류를 위조해서 등기했다면 이 등기는 일부 무효요, 전부 무효야? 전부 무효지. 그러므로 각자는 전부를 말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B 요 친구가 지가 매매했대. 그럼 B가 을과 매매 계약을 한 것은 부담행위이므로 유효야, 부담행위이므로. 매매계약 자체는. 근데 매매계약을 해서 자, 이 토지, 이 X 토지 전부를 너에게 이전해주겠다 약정한 거 매매 아니야. 그래서 매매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재산권 이전 약정을 하고 그 다음에 토지 소유, 소유권 이전 행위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소유권 이전 행위가 필요해, 안 필요해? 이게 등기 서류 교부 잊어먹지 마시고.
매매계약, 매매계약만 해서 소유권 넘어가더라. 소유권 넘겨주는 행위가 필요하더라. 소유권 넘겨주는 행위가 등기 서류를 교부해주는 행위가 필요해. 그것이, 그것이 물권행위고 처분행위라고 하지 않아서. 그리고 등기하게 되면 권리 변동이 생기려거든 이 약정도 유효해야 되고 처분행위도 유효해야 돼. 근데 B가 전부를 넘겨주는 것은, 전부를 넘겨주는 것은 직권만 유효하다 그 말이야. 직권만. 그러므로 이 등기는 전부 무효요, 일부, 일부 무효야. 그러니까 이런 이 사람은 전부를 말소하라고 못해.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일부만 말소하라고 해야 되는데 내가 등기법사한테 물어봤지. 거기 이 책을 한번 보자고. 밑에 침해시 구제 방법에 밑으로 내려와서 동그라미 일 번에 여러분들 그 동그라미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이 두 개 있지? 삼 번으로 가서 무효등기 시 방해 제거 방법 거기 한번 봐. 무효등기 시 방해 제거 방법 육십칠 페이지. 요약집 육십칠 페이지에 여기 봤더니 지금 침해시 구제 방법 나오지? 거기에 밑에서 거기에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삼 번에다가 무슨 등기시? 항상 우리는 무효등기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무효등기 시 어떻게 침해 제거하냐 그런 얘기야. 무효등기 시. 거기 봤나? 그럼 첫째, 전부 무효이면, 전부 무효이면 각자가 전부 말소하라 할 수 있어. 각자가. 그러니까 지금 일단 여기는 보존행위는 각자가 하는 걸 지금 전제하고 있는 거야. 보존행위는 전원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각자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가 할 수 있는 걸 지금 공부한다고. 그래서 이 등기가, 이 등기가 전부 무효이면 B도 전부를 말소하라 할 수 있고 A도 전부를 말소하라 할 수 있다는 각자가. 이해 갔나? 지금 우리가 각자가 할 수 있는 걸 배운다잉? 각자가. 그럼 만약에 B가 이번에는 일 번, 이게 전부가 무효가 아니라 B가 매매를 했다고 본다면 일부만 무효예요. 일부만 무효. 그럼 일부가 무효라면 이 사람은 전부 말소하라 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 말이야. 그 이 번 봐. 이 번. 이 번. 일부가 무효등기이면 결론은 일부가 무효라면 일부는 유효 아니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유효이니까 전부 말소하라 하지 못한다 그 말이야. 전부 말소하라. 그 방법은 배웠지? 그러면 그냥 쉬워. 자, 공유자의, 공유자의 등기가 다른 사람 명의로 등기가 되었을 때 만약에 제삼자 명의로 등기되어 있잖아. 이게 만약에 전부 무효라면 각자가 전부를 말소하라 할 수 있어. 근데 B가 을과 매매해서 이렇게 등기해줬어. 매매해서. 그러면 이분의 일만큼의 처분 행위는 유효 아니야. 그러므로 A는, A는 전부를 말소하라, 일부만 말소하라.
이해됐냐고. 일부가 무효이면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해. 일부가 무효이면 전부 말소하지 못한다. 그럼 이제 전부 말소 못한다고 그랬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요, 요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B가 이렇게 매매해서 B가 넘겨준 지분만큼은 유효라고. 그럼 A는 넘겨준 적이 없지. 그럼 A가 이제 말소 청구하는 거예요. 그럼 전부 말소에 일부 말소에. 그럼 일부 말소할 때 등기 어떻게 하냐 물어봤더니 이게 일부만 무효라면 어떻게 말소 등기 청구하냐면 사 번 경정등기 한다고. 그래서 경정등기하고 여기다가 여기 이, 여기 을 소유자 있지? 이 토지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은 소유권이 A에게 있다 이렇게 쓴대. 이것이 일부 말소래. 이런 게. 일부가 무효인 경우 일부 말소 등기 처리하는 방법을 알면 되잖아. 근데 우리 일부 말소 처리하는 등기 방법은 사실은 몰라도 되고, 아 이렇게 한다 알면 돼. 그러니까 결론은 이 등기가 일부가 무효이고 일부만 유효이면 전부 말소 못한다고 했으면 어떻게 처리할까? 바로 이렇게 경정등기에서 위 토지의 소유권 이분의 일은 A의 것이다 이렇게 등기한다는 거지. 설득돼? 박수 쳐 박수.